새 금지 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
아하. 찾았다.
쫓아가겠다.
아, 인생 개망했어.
찾았네?
하이퍼루프 삼 초 때문에.
다들 어디로 가버렸을까?
사 초였으면 내 거잖아. 하여튼 이 님블뉴런 문제가 많어. 매그노스가 갑자기 이템으로 하이퍼루프 타고 오더니 시간 끌고 찐보스 <laughs> 버니스 등판. 어질어질하네.
이거 봐.
모노시자오 빌드업 또 해야겠다.
새 금지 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
이번 판은 이미 글렀어.
자, 뭐가 들었나?
빛검 가기는 글렀어. 왜 그래?
거울 좋은 건물이네. 넓고 깨끗하고 할 거야.
별로 세진 않은데? 근데 분노가 좀 많이 차있는 상태라서.
쓸모없. 도망가면 안 돼. 또 죽여버릴지도 몰라.
아, 니에라!
고개를
왜 그러는 거야 대체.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야, 놀랐지?
고개를
볼까?
빛의 검이면 죽여버리는 건데
거울 좋은 건물이네.
찬란해야지.
아론다이트는 추노가 너무 안 돼.
깨끗하고 쓸모없어.
그리고 저 친구는 밤에 너무 빠르고.
고개를
의미 없어. 아무리 사람이라도 물속에서 숨 못 쉬지. 재밌을 거야.
빛의 검이었다면 개구대기네? 추노? 이게 다 매그너스 스노우볼이잖아.
이 안은 조용히 돌아다녀야 하는 규칙이라도 있는 거야?
<clears throat> 님블뉴런 스노우볼이고 유키 스노우볼이고. 아, 진짜 그냥 보기가 싫어 쟤는.
좋아. 열심히 찢으러 가볼까?
쟤 있는 곳에선 뭘 하고 싶지가 않아. 그냥 잘못 만든 캐릭터예요.
까.
새 금지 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
얘도 일로 왔네?
아하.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거기 있었구나.
이제 생존자가 열 명 남았습니다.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연료가 저 정도만 있어도 충분해요.
누군가가 연쇄 처치 중입니다.
야, 볼까? 나보다 빨리 가면 안 되지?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두 번째가 더 쉽지. 무슨 일이든
충분하진 않았나? 고멘.
숲을 헤매는 건 인간뿐이래.
아니, 권총무수 왜 안 써?
우습지 않아?
권무수 쓰고 튀면 살잖아.
찾았네?
썼다고요?
약은 좀채 말을 듣지 않는단 말이지.
검무수 쓴 적을 내가 그냥 걸어서 따라간 거야?
볼까?
정신 나간 놈이네 이것도.
아하. 찾았다!
아니 망원경이 분명 두 개 있었는데.
찾았네?
아이 운석!
방 남은 거 있나요? 이왕이면 손님이 있는
아니 저 취약을 빠진 윌리엄인데 그냥 무력해버리네. 뭐 양손검 특인가 이거? 제키도 안 되는구나 이거 윌리엄한텐.
도망칠 시간을 주는 거야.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하필 또 온 게 윌리엄이네.
<laughs> 마음껏 날 뛰어볼까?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생존자가 다섯 명 남았습니다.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laughs> 그냥 개부주리하네.
누군가가 연쇄 처치 중입니다.
조금 아쉽지만 다음 술래잡기를 기다려야.
W가 빠진 상태라서 한번 들어가 본 건데, 아니 그냥 눈 가려버리면은 할 게 없잖아. 아이고 <clears throat> 올라가 버렸네요. 감사합니다. <clears throat> 사실 윌리엄한테 내가 앞점프 띄워놓고 윌리엄 세다 그러면 안 될 수 있지.
숨바꼭질 시작이구나.
윌리엄 W랑 궁이랑 투척무수를 빼고 뛰었어야 됐는데. 근데 뭐 따지고 보면은 그게 조금 더 맞는 말이긴 해. 왜냐면 제키가 윌리엄보다 이동기가 좋잖아요. 그러니까 일 대일 교전을 하고 말고는 제키한테 달렸다는 거지. 근데 윌리엄이 가지는 강점인 그거임. 피를 빼놨을 때 몇 대 때리면 피가 달기 때문에 하이에나가 꼬여들어서 제키가 죽을 수 있는. 나는 근데 윌리엄이 대놓고 W를 버렸는데 W가 진짜 사기거든요. 근딜 상대할 때. 설마 질까 싶었어. 최소한 윌리엄이 도망치는 걸 못 잡는 그 정도 생각했는데 그 연막 당해버리니까 뭘 할 수가 없구만. <clears throat> 제키
옛날 생각이 나는걸.
왜 하필 여기니?
놀랍지?
쓸만한 물건인걸.
제키가 좋긴 한가 봐.
시작할까? 나 이제 진심으로 한다.
그 템 떴다. 순방검이라니.
이왕이면 아주 날카로운 게 좋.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살인검입니다. 아, 이거에 걸리면 그냥 죽어.
아하, 너네 거기 있었구나.
아, 나 근데 바바라는 좀 데이터가 안 쌓여서 모르는데.
<laughs> 과녁 뒤에 아무것도 없나?
일단 와보셈. 할만할 것 같아.
도망가면 안 돼. 무심코 죽여버릴지도 몰라. 찾았네?
빛의 검에 맞았으니 멀리 가지 못할 거야.
아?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야, 지루하면서도 신기한 일이지.
빛검 제키는 another level이야. 그냥 캐릭이 달라진다고 보면 돼. 뭐냐.
시작할까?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아, 저렇게 락끈한 알렉스는 또 간만에 보네.
걸리적거리지 마.
늑대랑 멧돼지 몰아가지고 궁극기를 박아버리는.
연습도 안 됐는데.
<laughs> 뭐하는 놈이야 이거. 제가 수화 상대법 보여드리겠습니다.
잔혹한 이야기랍니다. 볼까?
어떤 의미인가요?
아!
찾았네?
이건 아니지! 너 근데 궁 썼구나. 늑대 잡는데.
잔혹한 이야기랍니다.
사람들은 비효율적이지 않아?
언젠간의 법칙에 의거해서. 아, 못 잡을 것 같은데? 곧 돌거든요, 수화 거.
아하, 좁은 길이네.
이야기가 고조되네요. 두근거려요.
놀랐죠?
들려주세요.
볼까?
어떤 의미인가요?
빛의 검 쿵, 쿵.
이제 최종장이에요?
너무 대충 했나보다. <laughs>
놀랐죠?
잔혹한 이야기랍니다.
쿵.
많은 걸 배웠어요.
어, 아플,
전기톱 들었다.
이제 최종장이에요? 어떤 의미인가요?
엄청 아플 거야.
전기톱 든 제키는 다르다.
책을 펼쳤어요.
뭐야?
이야기를 들려드릴게요.
볼까?
이제 최종장이에요? 잠시 책을 덮었어요.
재밌을 거야.
모든 이야기,
새 금지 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
아, 이거 웃긴 놈이네?
사람만 많이 있었어도 좋았을 텐데.
이것도 웃긴 놈이네? <laughs> 아니, 왜 나야 대체?
다들 어디로 흩어졌을까?
십육 초 올 거냐고. 그래서
아, 너네 거기 있었구나.
레녹스 너부터 죽이겠다. 한 명 더 왔네?
아하,
모든 이야기는 살아있답니다.
찾았다.
아, 레녹스 없었으면 이거.
과녁 뒤에 아무것도 없나?
많은 걸 배웠어요.
뭐하세요?
어떤 의미인가요?
이야기가 보도되네요. 두분가요?
아니 저 레녹스, 아니 저 수화가 날 억까했던 수화인지 아닌지를 모르겠어.
왔어. 아하.
죽여야 돼, 살려야 돼 이거.
찾았다. 재밌을 거야. 마음이 아파.
이에요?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누군가가 연쇄 처치 중입니다.
죽이는 게 맞네요.
걸리적거리지 마.
아니 나 원래 이런 식으로 죽이는 거 별로 안 좋아하는데 아까 수화가 나를 기분 나쁘게 한 수화가 한 명 있었어.
마음껏 날 뛰어볼까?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이제 생존자가 열 명 남았습니다.
몰라, 그냥 나 그냥 대기해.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시간을 주는 거야.
그리고 저 원래 일로 나갈라 했는데 버니스가 이쪽에서 두 명 죽여버렸거든요.
내가 지친 게 아니라고.
내 생각에 둘이 싸우다가 버니스한테 하이에나를 당했거나. 아, 쌍지 왔네? 이러면 안 되는데.
어?
아,
사람만 많이 있었어도 좋았을 텐데.
새 금지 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
아니 이런 버니스가 먹는데? 쟤 때문에 인생 망했음.
그러니까
그래도 위클이 왼쪽 무빙 쳐줘서 살았어요. 일로 갔으면 버니스가 먹었음.
뭔가를 배워도 못 써먹을 수는 없지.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몇 명째지?
누군가가 연쇄 처치 중입니다.
사람은 전기톱에 썰리면 죽는다.
좋아. 열심히 찌들어 가볼까?
아니 빛의 검이 유키가 쓰고 있어서 논란이 안 된 거지. 이거 제키가 빛의 검 들면 이거 그냥 정신 나갔어.
이런, 이미 망가졌잖아. 재미없는 걸. 아하.
어 뭐야 이건 또. <laughs> 아 깜짝 놀랐네. 곰좌 없었으면은 나 이거 위클이랑 티밍 당해서 죽을 뻔했어.
뭐가 들었나?
아니 레녹스는 뭐 하는 거야? 이거 나만 견제하고 이거 <laughs> 레온을 견제하란 말이야. 괜히 레녹스 때문에 양각 잡힐까봐 안 가고 있었는데
끈적거리지 마.
도움이 안 됩니다.
연습도 안 되네.
레녹스 이 녀석이.
상자를 여는 건
새 금지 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
너네 거기 있었구나.
뭐 한다 못 가요. 절 다쳐서.
이왕이면 아주 날카로운 게 좋겠는데.
그래서 뭐야? <laughs> 아, 다, 다 있네요.
<laughs> 마음껏 날 뛰어볼까?
다 되네.
어?
레바테인 유키, 이거는 살짝 조심해야 되는 게 유키가 평타캐 상대로 상당히 좋아가지고 내가 진입 잘못하면은 질 수도 있어.
옛날 생각이 나.
저 정도까지 나온 유키라면.
술래를 위한 건 깨끗한 건물을 싫어하지는 않아. 그렇다고 좋아하는 것도 아니지만. 아하! 너네 거기 있었구나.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이때는 분명 자기가
전기톱이라고.
누군가가 루미아 섬을 지배하고 있습니다.
칭찬받았을 거야. 그렇지? 좋아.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찜이 찢으러 가볼까?
야, 뭐냐?
생존자가 다섯 명 남았습니다.
제키가 세 명이나 살아남았어? 이 판에 네 명 있었는데 세 명이 탑.
이런, 이미 망가졌잖아. 재미없는 걸. 아하. 찾았다.
아니, 나 전기톱 없이는 좀 하기 싫어, 유키랑. 안 쓴다. 가져가라. 살인검 냅두고 안 쓴다. <clears throat>
새 금지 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
재미없는 걸. 아하.
열지 마라. 화난다.
너네 거기 있었구나. 상자를 여는 건 늘 즐거운 일이지.
그 레온도 죽어버렸고, 레온이 우승 후보 중 하나였는데 위클이라서
술래를 위한 건가?
도제가 썰었거든요?
상자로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아니 뭐야, 제키가 네 명이었는데
야생동물은 좀채 말을 듣지 않는단 말이지.
사 등 안에 세 명이 들었네? 이게 뭐하는 실험체일까?
아하! 너네 거기 있었구나. 상자를 여는 건 늘 즐거운 일이지.
유리구두로 사람을 낚아봅시다.
안 그래?
보이긴 했는데 이게 꼭 얘 거라는 그건 없잖아?
사실 실비아는 착한 챔피언이 아니었을까?
아하.
온다 온다. 근데 이 친구 좀 세긴 해. 템 왜 이래? 나 치검 없는데?
모래가 잔뜩 있네.
아니 이걸 안 먹네?
귀치 술래를 위한 건
아, 저 제키 좀 위험한데? 저 제키 잡으려면은 아까 무야호시자오를 주어야겠구만.
예쁜 집들이지만 사람이 없으니 배가일 뿐.
잠시 후 임시 안전지대가 활성화됩니다.
여기다 그냥 스마트 폭탄 하나 깔어. 이 순간 이, 여기는 나의 구역임. <clears throat> 아, 이쪽 자리 시야가 좀 제한된 게 걸리긴 하는데
이런, 이미 망가졌잖아. 내가 지친 게 아니라고.
그냥 보여줘야 돼요, 이거를. 그래야 안 와.
그냥 여기다 이러 보여줘야 돼.
임시 안전지대를 활성화합니다.
건방지네.
아, 재밌어. <laughs> 꼭꼭 숨어라. 머리카락 보인다.
아니 어떻게 밟았어? 스마트 폭탄
시작할까?
범위가 상당히 넓은가 보네. 어 뭐야 너희들 난리 났구나.
이런. 이미 망가졌지.
나도 껴줘.
재미없는 걸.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찾았.
생존자가 세 명 남았습니다.
다음은 너인 것 같지?
놀랍지? 자,
<laughs> 왜 글로 갔어?
작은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누군가가 루미아 섬을 지배하고 있습니다.
찾았네.
최종 생존자가 두 명 남았습니다.
되나 이거? 될 것 같기도 해.
재미없어. 사람들은 다 어디 갔나? 찾았네.
곧 보안 콘솔 주변이 최종 안전지대로 설정됩니다. 후 최종 안전지대가 해제됩니다.
아, 빨리 가자. 끈적거리지 마. 연습도 안 되네.
아, 안된다 이거. 안돼 안돼.
다들 어디로 흩어졌을까? <laughs> 도망가면 안 돼. 숨고 죽여버릴지도 몰라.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안돼 안돼. 치감이 없어서 안돼.
누군가가 연쇄 처치 중입니다.
조금 아쉽지만 다음 술래잡기를 기다려야겠.
소드스토퍼의 손을 잡아야 됐을 수도. 아니 왜 그래? 이만큼 재밌는 게임이 어딨다고. 그런 걸 하니까 미친 게임이지. 너도 제키, 얀, 레온, 실비아, 알렉스 이런 거 하란 말이야.